놀라지 마십시오. 국내 유일 정식 허가, 천연물질 그대로 맥주에 담은 맥스톤에서 산소와 수소가 발생하는 모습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십시오. 놀라운 효과, 새로운 경험. 생수를 음이온으로 치환하는 천연 녹색 맥반석 맥스톤. 이제 여러분께 진짜 천연 웰빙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녹색 맥반석 맥스톤. 녹색 맥반석 맥스톤은 수억만 년 동안 깊은 바다의 진흙, 갯벌, 어패류, 용암분 등이 퇴적되어 형성된 신비의 천연 녹색 자연석입니다. 맥스톤은 중금속 흡착작용, 10여 종 이상의 천연 미네랄 함유, 수질 정화작용, 풍부한 산소 함유량, 원적외선 방사작용 등 5가지 작용을 하여 인체를 이롭게 해줍니다. 이를 더욱 극대화하고 웰빙 시대에 걸맞는 제품으로 태어난 녹색 맥반석 맥스톤. 자, 이제부터 녹색 맥반석 맥스톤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식용수질 정화형 녹색 맥반석으로 정식 허가를 받은 맥스톤. 미네랄 다량 함유로 정수기, 생수통 내의 물을 알칼리 이온수로 바꿔줍니다. 물맛이 부드러운 녹색 맥스톤은 중금속 흡착 능력이 뛰어납니다. 물속의 중금속, 오염물질, 세균 등을 흡착하여 냄새 제거 및 부패 작용을 방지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작은 크기로도 되어 있습니다. 정수기, 휴대용 생수통에 살짝만 넣어주세요. 물맛이 아주 부드러워지며 이끼와 물때가 끼지 않습니다. 수돗물도 약 3시간 정도 맥스톤만 넣어주시면 바로 미네랄 약 알칼리 이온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주문형, 가정용, 음식점용 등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목욕할 때 욕조 안에 두면 원적외선이 발생합니다. 이 원적외선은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미네랄도 함께 용출되어 피부의 탄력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욕실 내의 습기와 냄새나고 더러운 공기 중 이물질 등을 흡착하여 제거해줍니다. 반신욕할 때에도 미네랄 방출로 인하여 피부를 더욱 탱탱하게 가꾸어주며 반신욕에 좋은 물온도 40도씨일 때 몸에 적절한 열에너지 방사율이 0.926을 나타내고 몸 내 이물질과 함께 땀을 더 내게 해줍니다.
녹색 맥반석 맥스톤은 숲과 같은 공기정화 기능이 있습니다. 때문에 부부 침실은 물론 거실, 자녀들 방의 불쾌한 냄새 제거 및 새집 증후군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침대 밑에 넣어두면 사람의 불쾌한 체취를 흡착해주며 신선한 공기를 배출하여 부부생활하는 데 있어서 장애 요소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정 내 거실, 소파 밑에 넣어두면 새집 증후군 예방에 공기 정화와 함께 도움이 됩니다. 화장실에 넣어두면 화장실 특유의 소독 냄새를 제거합니다. 담배를 많이 피는 장소, 응접실, 공공장소에 두면 냄새를 정화시킵니다. 이 외에도 녹색 맥스톤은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물에 약 3시간 정도만 담가두시면 음이온 화장수가 됩니다. 주방에서는 냉장고 내 야채에서 발생하는 에틸렌가스 흡착으로 냄새 탈취제로 쓰이며 야채와 과일의 신선도를 유지하고 밥 지을 때는 윤기 있는 밥을 만들어 드립니다. 단 영구적인 제품이므로 수질 정화용 및 반신욕 용도로 6개월 정도 사용하고 나서는 버리지 마시고 숲기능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맥스톤을 물이끼가 끼지 않게 수족관용, 돌구이용, 쌀벌레 퇴치용으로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파우더 제품으로도 가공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 국내 최초 초미분쇄 원적외선 방사 맥반석 파우더 화장품팩, 마사지제, 비누, 난초 제명 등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맥반석이라고 다 같지는 않습니다. 유사품이 많습니다. 국내 유일 정식 허가를 받은 녹색 맥반석 맥스톤은 다릅니다. 비교하십시오. 녹색 맥반석 맥스톤.